만나서 반갑습니다. 진짜 주식 전문가 성훈 대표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매우 중요한 내용이 영상에 있으니까요. 바쁘신 분들은 영상 오 분까지만이라도 꼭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현재 미국에서 저명 있는 과학 언론사의 김현탁 교수님 논문 소개가 됐는데요. 이 사이트 보시다시피 광고도 굉장히 많이 뜨고 영어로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의 새로운 상호 초전도체 피씨포 소스에 대한 임계 연구. 김현탁은 엘케이 구구 팀, 즉 퀀텀 에너지 연구소의 수석 연구원 중 한 명이고, 이 새로운 논문은 피씨포 소스에 대한 특정 임계 온도를 제시하여 이 데이터의 일관성을 보여줬다. 이 연구에서 퀀텀 에너지 연구소는 피씨포 소스의 초전도성을 명확히 보여줬고, 각 샘플은 제로 저온과 초전도체 상전이 나타났으며 제로 저온 값과 온도는 퀀텀이 제공한 데이터와 명확히 일치했습니다. 그리고 향후 논문에서는 마이스너 효과와 중요 데이터를 순차적으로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정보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퀀텀이 침묵을 깨고 어떤 발표를 할 거라는 소식이 있죠. 이런 뉴스도 나오는 거 보니 조만간 우리가 기다리는 퀀텀 에너지 연구소의 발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괜한 말 하는 게 아니라 정보가 있어서 이런 말 하는 거니까요. 어떤 정보인지는 일 분 뒤에 공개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현재 정부가 발표하기를 내년에는 알앤디, 즉 기술개발 예산을 삼십조 원 정도로 증액시킬 것이고, 현재는 글로벌 탑텐 과제인 에이아이, 로봇, 그리고 초전도체에 대한 예산을 집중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신성 델타테크는 가전과 이차전지, 로봇 사업도 하지만 최근에 구자천 회장님이 앞으로 초전도체 사업도 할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고, 내년에는 결과물을 보여주겠다고 말했듯이 이제 초전도체도 신성 델타테크 사업 분야인 거 다들 아시죠? 이렇듯 현재 신성 델타테크의 호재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러나 최근 신성 세력들이 고의적으로 주가를 누르면서 우리 주주님들을 괴롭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힘이 될 수 있게 신성 정보방을 이번에 유료에서 무료로 전환했는데요. 이 방에서는 유료 정보, 증권사 찌라시, 세력들 정보까지 드리고 있고 신성 델타테크 분석 내용과 이 차 목표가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 방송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 차 목표가 정확하게 맞췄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었죠. 이번에도 여러분 정확할 겁니다. 제가 이끌고 있는 신성 델타테크 정보방 들어오실 분들은요, 공일공 팔삼구 칠구팔팔로 한 글자 힘이라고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요. 정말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원래 연회비 받고 운영하던 방인데 무료로 전환하는 거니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보내셔서 들어오세요. 여러분 어차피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들어왔는데 만약 별로시면 나가셔도 상관없기 때문에 무조건 들어와서 어떤 정보를 주는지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현재 삼백 분 가까이 이렇게 문자 보내시고 신성정보방 입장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분들처럼 상단에 있는 공일공 팔삼구 칠구팔팔로 한 글자 힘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꼭 잡으세요. 진심으로 제가 여러분들 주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이제 다음 내용 넘어갈게요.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다음 내용도 신성 델타테크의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요. 신성은 현재 가전제품이 주력이고 정말 꾸준한 매출과 성장을 하고 있는데 참고로 이걸 방송에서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제 지인이 가전 쪽에서 일하는데요. 올해 상반기 신성 가전 수주량이 굉장히 많이 증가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조만간 신성 에스티와 함께 신성 델타테크 공시가 뜰 거라고 하는데 이것도 진짜인지는 뭐 두고 보시면 알 거예요. 그리고 최근 신성이 다른 사업도 긴밀하게 준비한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정확하게는 사업을 새로 하는 건 아니고 국내 엑스알 기업한테 납품을 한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메타의 창업주인 저커버그가 대한민국 첫 일정을 엑스알 협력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엘지에 방문을 했고 조만간 결과물이 나올 텐데, 여러분 이런 뉴스와 트렌드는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께 주식으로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관련된 회사를 여러분 지금이라도 찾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대표적인 엑스알 관련주 몇 개 알려드리자면 현재 엑스알 하드웨어 만드는 회사는 엘지전자, 스코넥, 덕우전자, 선익시스템, 이엔에이치테크, 뉴프렉스, 하이비전 시스템이 있고 소프트웨어 쪽으로는 자이언트 스텝, 맥스트, 코세스, 엠피, 포바이포 등이 있는데요. 그러나 이 종목들은 사실 알고 보면 과거 메타버스 종목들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물론 이 회사들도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더욱더 큰 수익을 보려면 다른 사람들은 모르고 정말 극소수만 알고 있는 그런 회사를 찾아야지 남들보다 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여러분 집중하세요. 현재 이 회사는 엘지의 미세회로 기판 부품을 납품 중이고 삼성 에이아이 관련주로도 묶여 있는데요. 더 놀라운 사실은 최근 이 회사 공시에 해외 글로벌 기업과 칠십팔억 계약 공시가 나왔습니다. 칠십팔억이라고 해서 여러분 금액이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금액보다는 글로벌 A사한테 계약을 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이 회사는 오늘 기준 시가총액 천억, 한마디로 바닥권인데요. 며칠 전부터 기관과 외국인 그리고 기타 법인이 매수를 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여기서 이 종목 주봉 차트 잠깐 보시면 육 년 전 이 종목은 엘지가 인수한다는 소문 때문에 열 배 정도 네, 엄청난 상승을 보였었고 지난 육 년 동안 급등락을 반복하면서 조정과 매집을 끝마쳤는데요. 눈여겨봐야 할 점은 이때 열 배 상승했을 때보다 삼 년 전 들어온 거래량이 훨씬 더 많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보고 세력들 손바뀜 또는 매집이라고 하죠. 지금은 여러분 보시다시피 큰 하락을 끝내면서 전고점 매물대를 수급과 함께 돌파를 해줬고 현재 지킬 자리 잘 지켜주면서 잠깐 조정 중인데요. 여기 세력들 최종 목표가는 오만 원이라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이 종목의 안정권 수익률은요 대략 오백 퍼센트 이상 예상을 하는데요. 이십사 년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방에 역전시켜줄 한방 종목 받으실 분들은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구 칠구팔팔로 한 글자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답장으로 이 회사의 이름과 간단한 기업 설명 그리고 매수가도 답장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문자 보내셔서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어차피 돈 드는 것도 아니고 혹시 아나요? 혹시 하는 마음에 문자 보냈는데 답장으로 여러분 주식 인생에서 가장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받을지, 그러니 이 종목 꼭 받으셔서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할게요. 짧지 않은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 모두 대박나고 무엇보다 여러분 건강이 최고니 건강 잘 챙기세요. 아시겠죠?